안녕하십니까, 방랑객입니다. 서울을 다녀오다가 양평을 들려 차종진 시인 형님을 뵙고 왔습니다. 양평의 차종진 시인 형님하고 지평 막걸리 한잔하면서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는데요. 우리들을 축하해 주듯이 양평 남한강 갈산공원
아, 땡겨요.
물이고 하늘이고 온통 황금으로 채워져서 이 힘든 시대에 금으로 가슴을 채우고 내려왔습니다.
이게 양평강이 흐르면서 쫙 봄이 흐르면서
계속 지켜보시.
저걸 다 보고. 저희 고등학교 때 이제 붉게 붉게 점점 점점 붉게 붉게 떠. 진짜 자연의 경이로운. 아, 이거, 야, 이런 수채화를 그릴 수 있어, 이거? <laughs> 저 오리 새끼 그랬어, 저 노래소리 들고 오리 새끼 들고. 연물결 따라서. 진짜 이렇게 나오면 막 시상이 막 떠올라. 그래.
어예, 좋네 진짜.
어. 떠올라.
아, 정말 황홀했어요. 저 노을빛 확인 그 물비늘들을 보면서, 여운들을 보면서 행복했어요.
우린 노래를 많이 하는데 이 가사를 안 보면 이게
끝까지 보시면 재미있습니다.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딴데 없이 살다가 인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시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기 조금만 늘어준다면 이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원화는 떨어지고 달러는 천장까지 가고 금은 지붕을 뚫고 올라가는 시대에 잠시 이렇게 황금투성이들을 가슴에 품으며 부자가 됐습니다. 두 사나이는 서부에서 금을 캐는 게 아니라 남한강에서 금을 채집하느라고 요렇게 카메라를 들고 재미있게 보냈습니다. 오늘 차종진 형님과 저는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를 여러분께 나눠드립니다. 그리고 청주까지 아주 조심스럽게 불을 밝히고 내려왔답니다. 행복한 밤 되세요.